너 뭐하냐? 교회충이냐? 맨날 기초수첩이나 보고 사이비냐? 그러니까 공부도 못하지.
미안한데 너보단 잘해. 너 예수님이 <laughs> 누구신지는 알고 말해?
누군데? 알면 뭐가 달라져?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
그럼 부처나 마리아는 왜 안 되는데?
좋은 질문. 왜 예수님이어야만 하는지 지금부터 알려줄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어. 그 이유는 우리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신 거야. 지금부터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을 이야기해줄게. 예수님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셨어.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의 눈도 뜨게 하셨어.
엥? 그게 어떻게 가능해?
흙에 침을 뱉고 흙을 짓이겨서 맹인의 눈에 바르셨어. 그리고 예수님의 명령대로 실로암 연못에서 눈을 씻었어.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도 살리셨어. 예수님이 나사로의 뺨을 때리자 어, 아니다. 그냥 손을 잡아 일으키셨어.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지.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
아, 그렇구나. 근데 예수님도 결국 죽으신 거 아니야?
예수님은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그 증거들을 제자들에게 보이셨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대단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셔. 이제 왜 예수여야만 하는지 알겠니?
알 것 같아. 그럼 나도 지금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물론이지. 지금부터 이 기도를 따라해봐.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지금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그러나 지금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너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이천 년 전의 역사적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셔.